네, 안녕하십니까. 상담심리학과 학과장 윤석주 교수입니다. 오늘 이 상담심리학과가 무슨 학과인지, 무엇을 배우는지, 어떤 자격을 갖추게 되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요사이 사 차 산업혁명으로 아, 많은 직업들이 위협을 받는다고 하는데, 사 차 산업혁명 에이아이가 몰려오더라도 어, 직업군에서 침범하기 어려운 분야가 상담심리라고 하는데, 그 과에 대해서 우리 ocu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가지 정도 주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학과 소개, 두 번째 차별화된 프로그램, 교육과정, 자격증 취득. 저희 상담심리학과는 학위 취득하고 자격증 취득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핵심입니다. 건강한 가정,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상담심리학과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소통하고 공감하고 또 마음을 열어주고 건강한 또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상담심리학과입니다. 어, 학과를 어, 크게 몇 가지로 나눠서 좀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 온라인 강의로 사 년제 상담심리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 국가 자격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졸업과 동시에 민간 자격도 취득이 가능하고요. 또 현장에서 요구하는 수요자 중심의 실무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담심리 전공 학사학위하고 세부 심화 전공, 음, 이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졸업 후에는 대학원을 진학할 수도 있고 특강이나 엠티나 학술대회나 온라인을 통해서 모임도 지원합니다. 또한 상담심리 체험 및 실습의 기회도 주어지게 됩니다. 상담 전문기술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크게 네 가지로 좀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담과 지도 공무원, 뭐 특채나 공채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컨소시엄을 통해서, 어, 저희 과목을 또 수강할 수 있고요. 국가고시, 그, 원하시는 분은 저희가 무료로, 어, 특강도 지원합니다. 또한 단계별로 교육을, 음, 프로그램을 지원하기도 하고요. 교육과정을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무슨 과목을 어떻게 들어야 되냐. 아, 일 학년에 들어오시면 요 정도의 과목을 들으시면 좋고요. 이 학기에는 요 과목들, 이 학년에는 이런 위주의 과목들, 또 그 다음에 심리측정, 뭐 밑에는 코칭 심리학이 있다든지, 삼 학년 또는 사 학년까지는 기독교 상담학, 놀이치료, 위기상담 과목들이 많은데요. 이 과목들은 어, 통합 어, 심리학과라든가 또 산림치유에 관련 과목들, 또 국방상담에 관련 과목들을 융복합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해서 들을 수 있는 과목들입니다. 어, 그 다음에는 어, 교육과정이 어, 청소년 상담사 과정도 들을 수 있고요. 청소년 지도사도, 어, 사회복지나 어, 보육교사 과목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대신 어, 복수전공을 신청하고 들으셔야 되겠죠. 직업상담사, 산림치유지도사, 임상심리사 이렇게 많은 아, 전공들을 융합해 가지고 저희가 커리큘럼을, 커리큘럼을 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상담심리학과에 들어오면 국가나 기관에서 필요한 이 인력을 양성하는 어, 쪽으로 많이 포커싱하고 있는데요. 이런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그런 자격 요건에 부합하도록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상담사 삼 급 과정도 또 청소년 지도사 이 급 과정도 오픈해 있는데요. 청소년 지도사 이 급 과목은 반드시 복수 전공을 신청하신 다음에 전공 선택으로 수강하셔야만이 청소년 지도사 이 급을 나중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업상담사 이 급, 임상심리사 이 급, 사회복지사, 보육교사, 산림치유 지도사란 과목도 이수하면, 그리고 또 일정 부분 교육을 받으시고 국가시험을 보셔야 취득이 가능합니다. 교육과정을 세 가지 큰 틀로 해서 좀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공 기초 과목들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아, 무슨 과목을 어떻게 들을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렇게 상담심리 기초, 성격심리, 인간관계, 이상심리 요런 부류의 과목들을 선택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전공 심화 과목으로는 인지행동치료, 아동상담, 임상심리, 뭐 인지심리학, 어, 뒤에는 뭐 사이버 상담, 심리측정 그런 과목들을 아, 학우님들께서 아, 수업 계획서를 보시고 취사 선택해서 이제 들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실용 과목입니다. 실용 과목도 가족 치료, 놀이 치료, 위기 상담, 부부 치료 요 많은 과목들 중에 아, 한 학기에 들을 수 있는 과목이 최소는 네 과목이고요. 아, 기본이 한 여섯 과목 됩니다. 그리고 많은 과목을 수강하고 싶다 그러면 여덟 과목까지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어, 자기주도형, 어, 자기성장 주도형으로 로드맵을 만들어서 내가 어느 쪽으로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럴 경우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상담심리 기초하고 교양 과목을 듣고 싶다 그러면 이런 과목들이 오픈되어 있으면 이 과목을 어, 수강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좀 심화된 과목을 듣고 싶다 그러면 이런 과목들을 어, 수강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실용적인 과목을 듣고 싶다 그러면 이 하단에 있는 이런 과목들을 이제 선택해서 들으시면 되겠죠. 자격증 취득을 하고 싶은데 무슨 과목을 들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럴 때는 청소년 상담사 관련해서 졸업 후에 청소년 상담사 상급을 따고 싶다. 그럼 이러한 과목들을 이수를 하셔야 되고, 선택 과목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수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청소년 지도사는 여덟 과목을 수강하셔야 되는데요. 여덟 과목 중에 이 과목을 다 들으시고 앞쪽에 말씀드린 것처럼 복수 전공을 반드시 신청을 하시고 일반 선택으로 수강하시면 안 되고 전공 선택으로 수강 신청을 하셔서 들으셔야만이 나중에 자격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여덟 과목을 수강하신 이후에 그 다음에는 시험이 없, 없습니다. 면접 시험만 보시면 됩니다. 면접 시험만 준비하시면 되겠죠. 임상심리사 이 급은 필기 과목이 이렇습니다. 실기는 요 임상실무 하나이고요. 직업상담사는 이런 다섯 과목, 실기는 한 과목이 되겠죠. 산림치유 지도사가 요새 뜨는 어, 지도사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 요 과목이 전체 여섯 과목 중에 어, 세 과목 이상을 수강하신 이후에 양성과정 가서 들어가셔서 입소 후에 어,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국가시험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상담심리 지도사 일 급이라는 어, 자격증이 있는데요. 이거는 전국 대학 상담학과 협의회가 있는데 거기서 발급하는 자격증입니다. 이 과목은 필수 한 개 영역에서 한 과목 이상, 네 개 필수 선택 영역 중 두 개 이상에서 각각 한 개 과목 이상을 들으셔야 되는데, 이 내용을 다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서요. 저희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상담심리 지도사 이수 과목 일람표라고 돼 있는데, 그 일람표를 참고하셔서 수강을 하셔야 졸업 때 전국대학 상담학과 협의회 협회에서 나오는 자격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전문 상담사 이 급, 한국상담학회에서 어, 발급되는 전문 상담사 이 급 자격증을, 자격증을 따시기 원하시는 분은 이런 과목들을 이수하신 후에 수련 자격 심사를 받으셔야 되고, 이 급 수련생을 등록해서 상담 수련 일 년 이 급 자격 필기시험을 보셔야 되는데, 필기 과목하고 면접 과목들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한국상담학회 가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한국 상담심리학회에서 상담심리사 이 급을 받으시려면 어떻게 되냐? 요 밑에는 과목들을 다 이수하시고 필기시험 과목을 통과하셔야 되겠습니다. 대학원을 가기 원하시는 분들이 있죠. 대학원을 가기 원하시는 분들은 공통적으로 이런 과목들을 수강을 하시고 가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공은 상담심리 기초, 상담이론, 상담과정기법, 집단상담, 또 임상심리를 전공하고 싶은 분은 이상심리, 임상심리, 심리측정이나 평가 같은 과목들을 이수하시고 가면 대학원에 가셨을 때 무슨 어, 수업을 하더라도 수강을 하더라도 좀 어려움이 덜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트랙별로 저희가 교육과정을 나눴습니다. 네 가지 트랙인데요. 처음에는 아동청소년 상담입니다. 아동청소년 쪽으로 공부를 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일 학년 때부터 졸업할 때까지 이러한 과목들을 이수하시는 것이 좋고요. 나중에 졸업할 때는 아동청소년 트랙을 이수했다라고 이제 명시가 될 거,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상심리를 전공하고 싶다. 임상심리 트랙으로 공부하고 싶다. 그럼 이런 과목들을 이수하셔야 되겠죠. 근데 진로나 직업 상담에 나는 관심이 있다. 그런 분들은 이러한 과목들을 이수하시면 좋고요. 장애 상담이나 임상 쪽에 관심이 있다 하는 분들은 이러한 과목들을 이수하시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사를 어, 어떻게 상담심리에서 전공하냐라고 할 수 있는데, 대학마다 복수전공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담심리학과에 들어오셔서 일 학년으로 들어오시면 이 학년 때는 복수전공 신청하시면 열일곱 과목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복수전공 신청하셔서 열일곱 과목을 들으시면, 이렇게 열일곱 과목을 들으시면 사회복지사를 상담심리에 들어오셔서 사회복지사도 딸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열 개 과목은 필수 과목이고요. 일곱 개 과목은 아, 여러분들께서 선택해서 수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보육교사 이 급도 받을 수 있다. 그렇습니다. 보육교사 열일곱 과목을 수강을 하시면 이것도 일 학년으로 입학하신 분은 이 학년 때 복수 전공하시고 삼 학년 입학하신 분은 한 학기를 이수하고 삼 학년 일 학기를 마치시고 이 학기 때 복수 전공 신청하셔서 열일곱 과목을 졸업할 때까지 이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취득 자격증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청소년 상담사 삼 급, 이 급, 임상심리 이 급, 직업상담사 이 급, 사회복지사 이 급, 보육교사 이 급, 산림치유지도사 이 급, 그 다음에 대학원도 가실 수 있고 그 외에 민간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여기까지는 어, 국가 자격으로서 음, 본인들이 이제 수강을 하신 다음에 시험 보시는 것도 있고, 이것은 이제 시험 보셔야 되겠죠. 시험 보셔야 되고, 이 두 가지 자격은 졸업하면 바로 나오는 자격입니다. 복수 전공하면은 바로 이제 자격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기관들에 취업을 하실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산림치유 지도사는 전공은 아니고 세 과목 이상을 듣고 나중에 치유의 숲이라든가 자연휴양림 같은 데 가서 근무를 하시게 되는 것이죠. 대학원 진학하시는 것, 그 다음에 민간 자격 취득하는 것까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취득 가능한 민간 자격이 저희가 한 일곱 가지 정도를 이제 음, 어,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진로 및 직업 상담을 들으시면 진로 코칭 상담사, 놀이치료를 들으면 놀이 심리 상담사, 어, 청소년 심리 및 상담이나 청소년 문제와 보호를 들으시면 학교폭력 상담사, 학교폭력 예방 교육 강사, 노인 심리, 노인 상담의 이론과 실제를 들으시면 노인 심리 상담사, 아, 상담 및 임상실습 슈퍼비전을 수강하시면 아, 심리상담사, 장애아동 부모교육 및 상담을 들으시면 장애인 이해 교육지도사, 인지행동치료 과목을 들으시면 인지행동 심리상담사, 이런 자격들을 취득할 수 있으신데, 이 과목들은 본인이 원하실 경우 이수하신 다음에 워크숍을 참여해야만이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는 타과에서 운영하는 자격증이 한 세 가지 정도 됩니다. 이상으로 상담심리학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상담심리학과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컨설팅 해보시기를 제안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